단독 오늘 밤 KBS 가요대축제 박서진 무대 생방송 유다이, 이찬원은 그냥 조연일 뿐이입니다. 나훈아 선배님도 박서진 팬입니다. 박서진은 한일가왕전 이에서 성공하며 현재 대중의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모든 방송사에서 박서진에게 출연 제의를 보냈지만 일본 일정이 너무 바빠서 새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박서진이 케이비에스 음악 특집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위해 갑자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박서진은 케이비에스 채널에서 생중계되는 음악 프로그램에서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중추절을 맞아 박서진, 임영웅, 이찬원, 일본 출신 유다이 등 유명 가수들이 대거 출연하는 음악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박서진은 한일가왕전 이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기에 오프닝 무대를 맡게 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 관계자는 박서진의 출연으로 유다이와 이찬원은 조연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박서진과 가수들은 오늘 오후 리허설을 진행했으며 프로그램은 오후 아홉 시에 시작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유명 선배들이 대거 출연했고 나훈아 선배도 리허설에 참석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끝나자마자 나훈아 선배는 저도 박서진 팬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은 선배의 칭찬에 매우 놀라고 감동했습니다. 지난해 방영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공개된 박서진 박효정 남매의 영상은 십 개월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따뜻한 울림을 준다. 방송 속 두 남매는 일상 속 소소한 순간을 통해 현실 남매 특유의 투박하면서도 깊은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박서진은 구월 네티즌 어워즈 남자 가수상에서 십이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삼십사 분 현재 천구백오 표를 득표하며 천클럽에 오른 상황입니다. 박서진은 남자 가수상에서 꾸준히 중위권 자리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 응원 투표가 진행 중입니다. 투표는 오는 시월 육일까지 스타덤 앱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은 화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됩니다.